문재인 대통령은 어제 청와대에서 광명-시흥 신도시 투기 의혹과 관련해 정부에 지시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광명시흥은 물론 3기 신도시 전체를 대상으로 국토부, LH, 관계공공기관 등의 신규 택지 개발 관련 부서 근무자 및 가족 등에 대한 토지 거래 전수조사를 빈틈없이 실시할 것을 지시했습니다. 또한 전수조사는 총리실이 지휘하되 국토부와 합동으로 충분한 인력을 투입해서 한 점 의혹도 남지 않게 강도 높이 조사할 것을 지시했으며 위법사항이 확인될 경우 수사 의뢰 등 엄중히 대응할 것을 지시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문 대통령은 신규 택지 개발과 관련한 투기 의혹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제도적 대책을 신속히 마련할 것을 지시했습니다.